안녕하세요. 소확행입니다. 우리 집 옥상에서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은 어떻게 관리하는가 궁금해 하시는 이웃분들이 계셔서 잠시 영상에 담아 봅니다. 여기는 한 12시에서 12시 반까지 아침 해 뜨는 시간부터 오전 중에만 해가 들기 때문에 제가 한 9시쯤부터 이렇게 큰 발을 하나 사다가 이렇게 기대 가지고 이렇게 지금 반 그늘 반 양지가 돼 가지고 애들한테 공기는 공기대로 통하고 또 발 사이사이 비치는 햇빛 이렇게 있다가 해가 저쪽으로 넘어가면 저는 이제 그때는 발을 걷어주는데요. 요 안에서 <laughs> 우리 아이들이 요렇게 발그늘 밑에서 바깥에는 이제 점점 햇빛이 뜨거워지니까 저는 뭐 그늘막을 치기도 좀 그렇고 또 모기장도 그렇고 이래가지고 생각하다가 이 발을 큰 거 1m 80짜리를 하나 사는데 딱 좋으네요. 치기도 좋고 걷기도 좋고, 그리고 우리 이쁜이들한테도 좋고, 보면 안에 이렇게 보이시죠? 사이사이로 이렇게 햇살은 햇살대로 들고 그늘은 또 그늘대로 주고 해가지고, 비록 요 발 하나 차이지만 이 발 바깥이랑 제 손이 여기 있는데 발 바깥이랑 발 안이랑 다르네요. 하긴 우리들도 뭐 모자 하나 쓰고 안 쓰고 좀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래서 소확행내 다육이는 이렇게 발 하나로 <laughs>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. 제가 저번에 이 춘맹이랑 홍매화랑 새로 사온 이 보이시죠? 희성민 이 아이들을 여름 지나고 가을에 내놓을까 했는데 원래는 장마가 그렇게 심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 아이들을 계속 안에 지금 벌써 한 8일 9일 정도 됐는데 안에 두기가 그래서 바깥에 좀 내어둬도 괜찮지 않겠나 하고 오늘 아침에 내어가지고 온 겁니다. 그래서 요 발 속에 넣어줬는데 보니까 자리도 잘 잡은 것 같고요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자꾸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 우리 집 마리아 요렇게 자꾸 가지수가 늘어나면서 이 <laughs> 정리대가 자꾸 모자라는 것 같아요. 요렇게 해주면 뭐 진짜 뭐 8월, 7월 진짜 뭐 35도 넘어가면 그때는 뭐 안에 데리고 들어가더라도 그전에는 요렇게 해도 잘 견디지 않을까 싶은데요. 제가 발속으로 잠시 <laughs> 들어와 보면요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발이 걷어져 버렸네. 여기 제가 홍옥도 가지고 나왔고요. 청옥도 가지고 나왔고, 요 로우, 요 아이들도 저번에 사와가지고 분갈이 한 아이들, 요 벽어연 이렇게 다 데리고 나왔습니다. 그리고 우리 집 미니마가 갑자기 이렇게 쑥쑥 커가지고 요 안쪽에 자구 하나를 제가 떼어줬습니다. 왜냐하면 안에서 자구가 나오고 있는데 끝에 있는 이 아이 때문에 차고 못 나오는 것 같아서 하나를 떼가지고 저렇게 따로 심어줬고요. 여기 보면 우리 집 칫솔성, 저 아이를 요 아이 한 적심해 가지고 여기 심어줬는데요. 모주도 꽃대가 올라오고 적심한 아이도 뿌리를 잘 잡았는지 자리를 잘 잡고 얘도 꽃대가 올라오고, 그 칫솔송을 제가 해보니까 요 옆에도 제가 적심해 가지고 두 개를 꼽아 줬거든요. 상당히 뿌리도 잘 내리고 뭐 큰 그거 없이 물을 좀 많이 주든 적게 주든 이렇게 적응을 잘 하면서 잘 크는 아이 같습니다. 예, 우리 집 제가 뜨겁네요. <laughs> 우리 집 아메치스도 잘 자라고 있고요. 저희 집 고스티가 아주 이쁘게, 정말 고스티가 어여멀근하게 저게 뭐 이뻐지겠나 했는데 의외로 이 고스티가 참 이쁘게 발 사이로 보니까 더 이쁜 것 같은데요.
<laughs> 그리고 이 자라고서도 저희 집에 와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. 그래서 요렇게 하니까 상당히 다른데요. 안이랑 바깥이랑. 그래서 이거 그늘막을 해줘야 되는 이유를 저는 초보니까 모르는데 알겠습니다. 그리고 요 언니 집에 아이 정리해 가지고 다시 이렇게 분갈이를 해준 아이고요. 잘 키워 가지고 언니가 다시 가져가든 제가 키우든 어쨌든 해보겠습니다. 근데 요거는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, 요 아이가 부용이지 않습니까? 밑에 자구도 올라오지만 잎이 이렇게 올라오질 않는데 이게 꽃대 아닐까 싶습니다. 전부 다 이렇게 올라와 있거든요. 이 꽃이 언제 올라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저번에 방울복랑 보니까 작은 줄 알고 기다렸다가 꽃대듯이 얘도 꽃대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일단 지켜보겠습니다. 그래서 소확행내 다육이는 이렇게 발 하나로 아이고 <laughs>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십시오.